안녕하세요, 하이카드입니다. 오늘도 감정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일부터는 진짜 쉬엄쉬엄 해야지. 다시 평소의 나로 돌아가야지. 하루에 던전 열 판에서 삼십 판. 많이 돌아봐야 삼십 판이었는데 요 며칠 너무 많이 한 것 같아. 더 쉬엄쉬엄 해야 해.
물건 도움이 돼서 기쁩니다.
열여섯 개. 꾸대꾸대 꾸대꾸대. 아, 어둠셋 목 두 개 먹고서 좋아했는데 둘 다 개쓰레기네. 쥐애기를. 오늘은 슈퍼 꽝이로군요. 뭐야 이거. 만천오백, 만천육백, 만천칠백 뭔데 이거. <laughs>
좋은 거.
그러니까 요즘에는 갬블에서 한 번도 화살표 뜨는 걸 본 적이 없다. 갬블 한동안 하지 말까? 너무 안, 너무 뭐가 확률이 좀 구져, 구져진 것 같아. 지칠, 지칠까지 그 말을 모아놓는 게 그닥 의미가 있진 않을 텐데. 뭐 아무튼 오늘은 아무것도 못 먹었다. 가보겠습니다. 유바.